십팔 세기 말 미국의 캘리포니아 지방은 스페인의 영토였답니다. 캘리포니아의 주민들은 스페인 군대에 제압되어 이 땅을 점령한 군인들의 압정에 시달리고 있었지요. 사람들은 군대의 행동에 분노를 느끼고 있으면서 아무도 맞서 대항할 수가 없었지요. 캘리포니아 사람들에게는 어둡고 괴로운 나날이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생각되었어요. 그리하여 옛날처럼 평화롭고 태평스럽던 그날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꿈이라고 누구나 다 체념해버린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꿈만은 아니었습니다. 군의 압정에 용감하게 맞서 싸우는 정의의 사자가 바다 건너 멀리서 달려왔거든요.
아, 유령!
로리타! 마차를 멈춰라! 시치타가 숨어있다는 거 알고 있어!
그럴 사람 없어요!
시치타는 범인이라고!
베가 가문의 디에고가 스페인에서 돌아오고 있어요. 난 지금 항구로 마중을 나가는 것뿐이에요. 방해하지 마세요.
어, 어, 이러지 마, 로리타! 어, 으아! 아유, 왜 너희들까지 멈춰서서 그러나? 어? 에이.
비밀은 나한테 맡겨요. 부탁한다, 베르나르도.
지금 이 나라 백성들은 군의 압정에 시달리고 있다. 무거운 세금, 자기들 멋대로 결정한 엄격한 규칙. 어른은 자유롭게 말을 할 수가 없고 아이들은 자유롭게 놀지를 못한다. 많은 사람들이 군대에 맞서 싸웠다. 그러나 결국 패배했다. 디에고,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함께 생각을 좀 해보자.
아버지. 야, 그리웠던 이 향기.
어, 디에고!
응? 아, 로리타 아니야. 몰라보게 예뻐졌는데.
인사는 나중에 하고 이 사람들을 숨겨줘요.
응? 선장님께 부탁할게.
자, 여기 숨어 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그쪽을 조사하라. 있나? 이쪽에는 없어. 야, 저쪽으로 한번 찾아보자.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저 사람은 치치타죠. 많은 사람들에게 자유와 평등이 소중하다는 걸 호소했어요. 그런데 군에서는 그것만으로도 범인 취급을 해서 처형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니,
그쪽은 찾아봤나?
어떻게 해서라도 이 배로 외국으로 도망치게 해주고 싶어요. 도와줘요.
그, 그야 괜찮지만 로리타, 그러면 자신이 위험하게 되잖아.
그런 걸 생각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있다! 실기사를 찾았어! 얌전하게 있어! 이거 거금인데 그래. 이건 내 돈이야!
데리고 가거라.
비켜라, 비켜. 방해된다. 뭐냐?
아기를 버려두고 가다니 너무해요.
다시 한번 말해봐라.
몇 번이라도 말하겠어.
아무리 농장주의 딸이라 해도 용서하지 않겠어.
저리 비켜, 로리타.
싫어요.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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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예, 여러분. 응?
뭐냐, 너는?
아, 아, 예, 소령님, 아, 전요 디에고 베가라고 하는데요.
어? 돈 아레한드로 베가의 아들인가?
아, 소령님, 그렇습니다요.
스페인에 유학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아, 예, 하지만은 너무 오랫동안 놀아버렸기 때문에 학교에서 낙제를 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고향집으로 되돌아오게 된 겁니다요. 아, 저 소령님, 앞으로 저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요? 네?
알게 뭐냐? 게다가 난 소령이 아니야. 소위다. 비켜! 우물쭈물하지 말고 빨리 데리고 가거라.
예. 잠깐만.
아, 로리타, 거역을 해봐야 소용이 없어.
이건 나.
저, 그보다도 갓난아기를.
겁쟁이, 사람을 잘못 봤어.
아,
건배! <laughs> 고마워요.
여러분, 오늘 제 아들아이의 유학 귀국 파티에 잘 오셨습니다. 디에고는 스페인 학교에서 학업에 전념, 별 탈 없이 교과를 마치고 돌아오게 됐습니다.
로리타, 도대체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어? <laughs> 아까부터 어두운 얼굴을 하고 파티에 초대를 받았는데 실례잖아. 디에고가 돌아오기를 너 그토록 낙을 삼아 기다리고 있질 않았어? 자, 기분을 고치고 잘 다녀왔냐는 인사를 하고 와라.
응.
그 젊은이하고는 결혼 말도 나와 있어. 뭐 마음에 마땅찮은 거라도 있어? 어, 그거야 아빠랑 엄마가 마음대로 결정을 한 거다만. 하지만 그 얘기 했을 땐 너도 좋아하는 것 같았는데. 어, 로리타! 아, 정말 뭘 생각하고 있는 건지 몰라. 할 수 없는 애야. 응. 아, 아, 술 기운이 도는데 이거 어떡하지?
자자자, 재밌지? 메롱. 아, 아휴. 어, 어, 로리타. 아까부터 아무리 달래도 소용없어요.
어디 보자. 자, 어, 그래, 그래. 어, 좋아, 좋아. 아, 착하지? 어, 야단났네.
달래봐야 울음을 그치진 않아.
어?
<laughs> 배가 고파서 그러는 거야. 자, 자, 많이 많이 먹어라.
디에고는 참 상냥해요.
상냥하기만 하면 뭐래? 사나이는 강해야 돼. 응. 이야기는 어중간한 상냥함 같은 걸 보고 싶어하는 게 아니야. 진짜 필요한 건 엄마, 아빠란 말이야.
아, 뭐라고 로리타가?
그렇다니까요. 디에고와 결혼하는 걸 싫어하는 것 같아요.
도대체 어째서?
아유, 모르겠어요. 변덕이 많은 아이니까요. 네, 아, 여보, 어떡해요?
음, 야단났네. 디에고와 결혼을 해주면 우린 베가 집안과 친척이 되고, 그렇게 하면 기울어지기 시작한 우리 집안의 재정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구만. 음, 이를 어쩐다.
칼로스 씨, 왜 그러세요?
음.
뭐 낭패스러운 일이라도.
아, 아니, 마, <laughs> 디에고 군은 스페인에 유학해서 한층 더 훌륭하게 돼서 돌아왔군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그래요. 그런가 하면 우리 집 딸아이는 시골댁이죠. 앞으로는 친구로서 잘 지낼 수 있게 될는지 걱정이 돼서 못 견디겠어요. <laughs>
아니요, 당치 않아요. 아들은 스페인에 가서 잘못된 것 같소.
에?
스페인 같은 데 보내지 않았던 게 좋았을지 모르겠어요.
어, 어,
어?
응?
레이몬 사령관이 보낸 지시다. 바로 조금 전에 세상을 시끄럽게 하는 반역자 치치타를 잡았다. 조금 후에 저 앞에 있는 구릉에서 처형할 것이다. 모두 빠짐없이 모이도록.
중사! 어째서 우리더러 모이라는 겁니까?
저도 잘 모르지만요. 아마도 저 군대를 거역하면 누구건 간에 처형된다고요.
뭔가요?
그 본보기를 위해서. 음? 아이고, 아무튼 난 레이몬 사령관의 명령을 전하러 온 것뿐입니다. 가자!
농장주들은 어떻게 됐나? 네. 이제 막 곤잘레스 중사를 보냈습니다. 그자들 앞에서 처형을 시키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우리에게 저항을 하면 어떻게 되나? 똑똑히 잘 보여주지.
어, 어, 맞습니다.
응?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모습 무엇보다 좋았어. 돈 아레한드로 베가 아드님이 귀국을 했다는데 그게 사실이요?
예.
이제 농장도 점점 더 산출이 불어나갈 거요. 좋은 일이요. 그런데 나라를 문란케 하려던 반역자를 잡았어. 위대한 스페인 국가군에 거역하는 자는 용서하지 못하고 총독의 이름으로 처형하겠어.
안 돼요!
처형에 들어가라. 준비!
안 돼요!
쏴라! 아니, 이제 멈춰라! 감히 웬 놈이냐?
군의 권력을 등에 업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백성들을 괴롭히는 레이몽 사령관! 마음을 고치지 않으면 이 조로가 용서 안 한다!
뭐라고?
조로!
조로라고?
조로? 조로라고? 예, 뭐 하고 있나? 쏴라!
내가 상종하겠다! 아니, 이런 멍청한 말을 봤나? 도망치셔. 꼼짝 마라! 이 세상에 악이 만연하는 한 난 반드시 나타나오. 다시 만나자. 뭘 하고 있나? 쏴라!
조, 조로라고.
어. 조로. 디에고! 디에고! 디에고!
응? 아, 뭐, 뭐야, 파티는 벌써 끝났나?
어, 저, 치치타의 아기는?
응? 난 모르겠는데.
아, 아이, 참, 어디 갔지?
어? 어디?
아이, 저, 그, 그건 꿈이 아니었던가?
어, 어,
뭐?
치치타가 아기를 데리고 가는 꿈을 꿨어. 하지만 치치타는 군에 잡혀있는 몸일 텐데 참 이상하다. 아, 그리고 내일 아침 앞바다의 선창에서 떠난다고 하던가 그랬어.
어.
어. 아!
치치타는 이 배로 국외로 빠져나갈 계획이다. 반드시 어딘가에 숨어있다. 찾아내라. 꼭 찾아내야 한다.
어디에 숨은 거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숨겨주면 이로울 게 없어. 바른대로 말하라면은 모조리 죽여버리겠어.
정말 태우지 않았습니다.
징을 크게 쳐보시오.
어?
치치타는 갓난아기를 데리고 있어. 징을 쳐서 깨우는 거요.
소위님! 아유, 예? 뱃속을 샅샅이 찾아봤습니다만 치치타 일행은 없습니다.
진짜.
여러 가지로 추리를 해봤는데요.
뭘 알아냈나?
네, 아직 이 배에는 타지 않은 걸로 생각됩니다.
멍청한 거! 아직 시내 어딘가에 숨어 있을 것이다. 찾아내라!
예, 예.
도망을 치려면 이 배밖에 없을 텐데.
이봐요! 기다려요!
저기다!
아, 치타다. 다행이야. 무사히 빠져나갈 것 같아요.
응. 하지만
어? 왜 그래요?
치치타 같은 사람이 또 한 사람 떠나가 버리는구나. 어, 어. 군대에 저항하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 이대로 가면 이 나라는...
역시 여기였었나?
어? 어? 가브리엘!
이젠 끝났다, 치치타. 응?
저러다!
저런지 뭔지 그 가면을 벗겨주겠다. 지옥에 떨어져라!
멋진 칼솜씨였다, 가브리엘. 그 힘을 옳은 일을 위해 써라.
해치웠다!
음,
어? 아, 중사님, 저건 저...
음, 치치타다! 아니, 저런 곳에. 그러니 아무리 찾아도 있을 턱이 없지. 하지만, 음, 다행이다.
조로.